왜? <laughs> 어때?
렌즈가 느껴졌어.
<laughs> 아, 렌즈에 시선이 느껴졌어?
들어가시죠.
아, 야, 여기는 충분한데? 넓은데?
괜찮은데요?
오, 이건 뭐예요?
진짜 넓은데?
지에 가두는 곳인가?
오, 와, 짐칸이네.
오. <laughs> 그래도 가만히 있어.
어, 우리 짱깨.
아, 제가 위로 갈게요. 저번에 당신이 위로 가셨으니까.
아니에요.
아, 그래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지금 기회를 드렸는데 지금 가위바위보로 굳이.
그럴게요.
네?
고마워요.
네. 이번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역시 한국인들은 한식을 먹어야 돼. 이거 화면 속에만 존재하는 거 아니죠?
저도 늙었나 봐요.
혹시 뉴질랜드 가서는 한식 안 드셨나요?
한 번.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라면도 안 챙겨갔어요. 나 진짜 안, 안 먹어도 되는 스타일이었는데.
와. 근데 여기 오니까 라면 그렇게 노래 부르셨는데요?
되게 괜찮게 그냥 학교 앞에서 파는 제육 맛이야.
응. 어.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에 끝나고 먹기엔 너무, 그 전에 먹기엔 너무 굶는 것도 방법이야.
끝나고 먹어도 돼. 그래?
그렇게 쿨하게 말하면
끝나고 먹어. <laughs>
아니 아니야. 끝나고 먹지 말고 간식을 먹자.
응. 응.
디저트를.
아, 전에? 공연 전에? 그 행복하게 웃으면서 말하면은 내가 어떻게 거절을 하니? 거절할 생각도 없었지만.
어디로 가냐면요.
네.
이쪽입니다.
좋습니다.
Yeah, like we were, I was like standing on his lap, like dancing with him, like.
살리다. 어디가 뭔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성당은 볼 게 없어서 그래요.
우리나라 성당 직접 가, 찾아가 본 거. 명동성당 유일.
명동, 명동. <gasps> 이야. 이야, 진짜 크다. 이야, 진짜. 이야, 플래시만 안 터뜨리면 돼. 성당마다.
저게 진짜 예쁘다. 기괴하게.
그니까. 안녕하세요. 프란치스카입니다. 저기 계신 거야?
몰라.
아니면 그냥 설명.
그냥 설명을. 아, 저 사람이야, 저 사람.
아, 맞아. 음,
신혜야.
신의 뭔데?
후빌레오.
제발.
교황의 특사로 방문한 후빌레오를 섬기는 제단이라고 합니다.
아, 뭐야.
더 자세한 걸 원해요?
어, 아니요. 사실 들어도 모를 것 같아. 다음. 뒤에 둘은 찡그리고 있다고? 콜럼버스의 관? 음. 생각해보니 나 건방지게 성당에 크록스 신고 왔네. 와우. 장미창. 우와.
저
<laughs> 모가지가 아픕니까?
예쁘네요. 정원 예쁘네요.
그러게 위에서 보니까 오렌지 나무가 참 이쁘네요.
어,
성당 진짜 크다.
저기가 더 저 원 형태로 되어 있고.
아니 이 갬성 넘치는 걸 내가 안 찍었지 뭐야?
이렇게 한 걸 찍는 거야, 이제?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유럽 감성 아니야?
왜 도대체 먹다 찍는 거야? 예쁠 때 찍어줘. 안녕하도 됩니까? 줌을 어떻게 하는지 까먹어서 대충 찍어왔어.
뭐 하는 게 뭐 하는 게
줌.
아, 처음부터 못 찍었는데. <laughs>
맞아, 코 긁적거리는 것까지.
상당히 올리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커튼 올리기 너무 힘드네.
어쩐지 진짜 조용하더라.
굿. 깡.
어, 여기서 하는 거야?
어, 들어가.
아, 여기서 하는 거야? 일바로 왔지롱. 음. 춤추는 거예요?
플라멩코 보기 전에 설레는 마음을 표현한 춤사위.
지혜야,
어?
잘하고 자. 잠깐만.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 바로, 바로. 아, 지금 너무 밝아서.
사람들 기다리지.
어, 부끄러워. 수치스러운 앵글.
야, 너무, 너무 수치스럽냐? 내가 여기서 길거리에서 갑자기 이러고 있었는데.
걸어간다? 지혜야, 잘하고 자.
어?
<laughs> 잠깐만, 얘가 안 따라왔어. <laughs> 얘가 안 따라왔어.
컷해줘, 컷해줘. 야, 아저씨가 보고 있어.
겉. 세비야?
어.
핸드폰 세비야?
방금 무슨 일 있었냐면요. 혜연이랑 같이 핸드폰 들고 길 찾고 있는데 킥보드 탄 남자가 핸드폰을 훔쳐가지고 달아나려던 거를 혜연이가 초고속으로 쫓아갔고 좁은 골목에서 트럭이랑 부딪혀서 그 남자가 폰을 순순히 돌려줬다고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 사과는 했어?
아니, 사과 안 했어.
와, 진짜.
일단 내가 뺏기고 달려가는데 저 새끼 가방을 일단 잡아야겠다. 딴 거 못해도 가방 잡으면 이렇게 뒤로 떨어질 것 같아서 가방만 보고 달렸어.
어. 그래놓고 트럭 아줌마한테 뻔뻔스럽게 소리치는 게 너무 열받는 거야. 그 아줌마한테도 사과해야 되고 너한테도 사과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갤럭시 안 선택하고 아이폰 선택하는 거 진짜 열받네.
그러니까 둘이 같이 보고 있었는데.
아, 같이 보고 있었는데 세비야에서 본 셀리. 와, 킥보드 타고 도망칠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진짜 앞에가 좁은 골목이라 너무 다행이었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내가 아니나 다를까 내가 가방 뒤로 메고 다닐 때 아무 도시에서도 나한테 뭐라고 안 했는데 여기에서만 현지인 아줌마가 툭툭 치면서 가방 그렇게 매면 안 된다고 말해주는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우리 어제까지 정말 아름다운 도시였는데요.
응. 응. 맞아. 이 도시 스페인.
여기가 여기가 스페인이구나 했는데 어, 여기가 스페인이긴 하네.
음. 다른 의미로 스페, 아, 여기가 스페인.
어, 충격이다.
오케이. 이쁘네요.
와, 선글라스.
너무 필요해.
예쁘다.
둘 다 안 가져왔어. 저 분수 옆에 있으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가볼까?
예쁘다. 쓰레기 때문에 뭐가 어딘지 안 보여. 스페인 와서 차이나타운을 두 개나 가보는 거야?
응. 좋지, 좋지.
진짜, 진짜 중국인이네? 실화냐?
좋아.
실화냐? 제가 아이폰으로 찍어봐 볼까요?
아이폰이 더 맛없게 나오지 않냐?
열받게 하시네.
<laughs> 해봐, 해봐.
진짜.
봐봐, 색감이 달라. 훨씬 맛있어, 갤럭시.
저건 그냥 빨갛잖아요.
이거, 이거 색깔 죽은 색깔이잖아. 너무 맛없는 색깔.
지금 현실 반영된 색깔 아닌가요? <laughs> 내가 생각하는 미션이랑 좀 다른데 우육면스러워?
하이얼 했어도 됐겠어.
음. 저는
이거? 이거 괜찮아.
어때요? 여기 타파스스럽지 않나요? 이 자리. 이것이 진정한 타파스 아닌가요? 그 누가 봐도 웨이팅 의자 같은데.
응. 쩝쩝쩝. 저는 지쳤어요, 여행하는 거.
아, 지치셨나요?
네. 잠깐 집에 갔다 오고 싶어.
저도 잠시 유리 좀 만지고 오고 싶어요. 새치기 아줌마들 찍고 싶은데
음.
아무리 주민을 해도 저기 안 보여.
이따가
나가면서 찍어야지.
나가면서, 나가면서 인종차별주의자들.
괘씸하잖아. <laughs> 살짝 흥미를 잃었어요. 이 가게에 대해. 맛없으면은 큰일이야.
<laughs> 표정이 굉장히 안 좋은데.
많이 먹어.
아, 지혜가 뭔가를 양보할 정도면. 아, 음식 이름이 시갈인데 지혜가 씨발이라는데요. 아, 이게 뭔데?
우리 얘기한다.
사워크림 같은 건가?
좀 짠 마요네즈?
짠 마요네즈?
이 달걀 타파스가 여기밖에 없다 했는데.
여기밖에 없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어. <laughs> 자랑할 만한 거였으면 알았다.
아, 정말 맛있었으면은 딴 데서 따라했겠지 뭐.
맞아, 맞아.
No no.
굳이 올 필요 없다. 오 등이던데 네이버에서.
젠장. 이야, 빠르다. 지혜, 지혜 못 이룬 조깅의 꿈을 지금 이룰 때야.
아, 나 근데 진짜 졸려.
<laughs> 아, 이제 배고프다는 말보다 졸리다는 말 더 많이 하네. <laughs> 지혜가 할 수 있는 말 세 가지. 이쁘다, 졸리다, 배고파.
유아야? <laughs> 말을 세 글자 이상 못해?
<laughs> 신세가, 신세가.
아, 진짜. 현타가 오네. 어, 우와.
이야, 저분들은 진짜.
야, 찍어.
야, 야, 조깅한다. 지혜 카메라 훔치기.
응.
야, 너 어제 비 맞아서. 어, 어.
왜 안 털어줘?
아니, 이거 털리나? 기분 탓이야, 때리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 앉아서 하시는데 저분은.
또 신기한 방법으로 무릎을 꿇고.
그니까. 아, 안 보여서 아쉽다.
어느 정도길래?
보여줘봐. 같이 해요.
제비.
짹짹짹짹. 나 이제 안 해.
아, 해줘.
아니, 안 할 것 같아.
아, 이 코로나 같은.
자연스럽게 해줘야지. 어쩐지 의미심장하게 꺼내더라니.
꼭 찍고 말겠어, 데려올 때. <laughs> 아이, 깨비. 에이, 깨비. 너 지금 연기했잖아.